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일 장 이 절로 오 절 말씀 봉독해 드립니다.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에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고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말씀은 영적과 육적의 낮과 밤이라는 말씀으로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할렐루야. 낮과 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은혜가 될 줄 믿어요. 낮과 밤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여기에서 낮과 밤이라고 그러는 말씀은 우리가 지내는 이십사 시간의 낮과 밤이 아니요. 그, 그래, 다시 말씀드리면은 그 해와 달과 별들이 있어서 밤에, 이제 밤에는 달과 별들이 주관해서 밤이고, 낮은 태양이 떠갖고서 낮에, 낮의 세계가 이루어져서 낮과 밤이로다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어? 그것은 우리가 비유적으로다가 생각할 것이고, 여기에 본문에 있는 낮과 밤, 여기 하나님이 빛과 어둠을 나누사 빛을 낮이라 칭하시고 어둠을 밤이라 칭하시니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첫째 날에 창조한 세계가 낮과 밤을 알아야 됩니다. 그 영적인 세계와 육적인 세계를 알아야 됩니다. 할렐루야. 그래, 그래야만이 눈을 떠야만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문에 너무나 기쁘고 천국의 세계를 생각할 때 너무나 기쁜 거예요. 여기에서 말씀에서요, 천국은 빛의 세계입니다. 빛이 있으라. 이미 빛으로 다 이루어진 나라가 천국입니다. 그런데 우주의 세계는 어둠의 세계입니다. 그래서 우편 우주는 천국의 세계, 좌편 우주는 그 마귀의 세계, 사단의 세계입니다. 우편 우주는 하나님의 세계, 천사의 세계입니다. 좌편 우주는 천사들이 타락하여 이루어진, 타락한 천사들이 쫓겨나서 이룬 나라, 어? 우주를 지배하는 자들, 사탄의 세계이며 사탄의 추종자들이 있는, 마귀들이 있는 그런 귀신들이 있는 그런 세계가 좌편 우주인 것입니다. 그러면 그래서 우주의, 우주의 세계는 우편 우주는 낮이라 칭하고 좌편 우주는 어두움이라 칭한 거예요. 밤이라 칭한 것입니다. 그리고서 지구의 세계는 어떻게 되냐? 선악과를 먹음으로 말미암아 선악이 존재하는 그러한 지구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선악과를 먹기 전에 에덴 동산은 빛이었습니다. 빛의 세계였습니다. 에덴 동산은. 근데 에덴 동산 바깥에는 어디냐? 어두움입니다. 그걸 알아야 됩니다. 낮과 밤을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날이면은 어둠으로 쫓겨가는 거예요. 슬피 울며 이를 갈며 있으리라 그랬는데, 그런 말씀이 마태복음에 있는데, 에덴 동산 안에서는 수많은 과일들이 있고 평안하고 평강이 있고 새소리가 있고 새가 지절, 지저귀고 그야말로 다 낙원이 이루어진 세계고 완전 평강이요, 천사들이 하늘에서 오르락내리락하고 천사들과 함께 지내는 지상 낙원 에덴 동산 지상의 천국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선악과를 먹고서 쫓겨나니까 어떻게 되냐? 거기는 바로 동물들이 우글거리는 그러한 세계요. 그야말로다가 어, 비바람이 몰아쳐서 땀 흘려서 일하지 않고서는 먹을 수가 없는, 그것도 채소를 먹어야지 되고 과일도 모지로 빠진 것을 먹어야 되고, 그러는 것이 에덴 바깥에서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근데 아담과 하와는 어디에 두셨냐? 에덴 동산 빛 가운데 두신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에 두셨느냐? 빛 가운데 둔 거예요. 왜 그러냐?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사는 사람들은 빛 가운데 있는 거예요. 그러면 성전 바깥에 성전 방마당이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마흔두 달 동안 짓밟게 놔두라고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도 비유되는 말씀인데 성전 바깥으로 나가서 하나님 떠나게 되는 날이 뭐냐? 비바람 맞으면서 짐승들이 짓밟아도 하나님이 놔둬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 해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은 세상 바깥에 여러분이 있어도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셔야지 여러분들은 사는 거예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세계를 알아야 됩니다. 빛은 어떤 빛인가? 태양과 달의 빛이 아닙니다. 여기에서 말씀은 그 빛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는 그 빛은 하나님의 세계를 가친, 가르치는 빛이요, 하나님이 창조한 영광의 세계의 빛을 가르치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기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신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아, 그랬죠. 하나님이요, 하나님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랬어요. 봐요. 하나님이 지천을 창조했다고 그러지 않냐고 천지를 창조했다고 그랬어요. 그게 무슨 뜻인 줄 아세요? 바로 하늘을 먼저 창조하시고 땅을 창조하셨다 이 말이에요. 땅 위에는 천의 세계, 하늘의 세계요. 하늘의 세계 밑에는 땅의 세계다 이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물 속에 있는 음, 음, 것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 있는 거예요. 물 위에 수면 위에 운행하시는 하나님은 천국의 세계를 운행하시고 천사들이 날아다니고 그야말로 천사들이 왕래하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수면 위에서 어디를 운행한다고요? 물 속에 있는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 있는 인간들을 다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우리가 혼돈과 공허와 흑암 속에 있게 되는 날이면은 물 속에 있으니까 답답해지는 것입니다.
물 위에 위에 계신. 그래서 베드로 보고서 걸어오라고 그럴 적에 물 위로 걸을 적에는 그야말로다가 기쁨이 얼마나 쏟아지겠어. 인간이 물 위로 걸으니까 말이요. 어? 그건 주님의 능력입니다. 어? 우리가 창조된 것은 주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로 말미암아 뭐냐면은 창조된 역사예요. 할렐루야. 그랬는데 이 물속에 갇혀 있어 갖고서 이 세계는 지금 허부적거리고 있는 거. 보이지를 않아요. 앞이 보이지를 않아요. 가끔 물 위로다가 올라오면은 아이고 저렇게 좋은 것 합니다. 또 다시 쏙 들어가요. 물속으로다가. 들어가면은 혼돈과 공허와 흑암이요. 어? 이게 바로 영적과 육적의 세계를 비유해서 지금 말씀을 증거하는 거요. 잘 들어요. 영적을 육적으로 하고 육적을 영적으로 하면 안 돼요. 여기 말씀에는 육적인 말씀이요. 육적인 말씀이 안 말씀이요. 하나님이 첫째 날에 창조한 육적인 말씀이에요. 그런데 이 말씀을 갖고 지금 영적으로 지금 해석을 해서 지금 무슨 물속에 헤매고 돌아다녀. 영적으로 뛰질 않은 날이면은 어? 혼돈과 공허와 흑암의 물속에 있더라. 그만요. 뭐 나올 게 뭐가 있어. 그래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깊이가 있고 은혜가 된다는 사실을 알고 내 자신이 내 자신이 지구가 돼야지 되는데 저 아무것도 없는 아무것도 없는 우주가 돼야 되겠어요? 풀 한 포기 없는 우주가 돼야 되겠어요? 이렇게 살기 좋은 생명들이 이 많이 그냥 여기에서 그냥 하나님이 운행하시는 이 속에서 사는 이 지구와 같은 이런 사람들이 돼야 되겠어요? 에덴이 돼야 되겠어요? 어떤 사람이 돼야 되겠어요? 지구가 돼야 되겠죠. 할렐루야. 지구에서 사는 것만 해도 주님의 큰 은혜요. 지구에 못 사는 자들이 있다니까요. 그 세계가 좌편 우주인데 거기에는 진짜 어? 불쌍한 영혼들이 가는 곳이 바로 좌편 우주의 세계예요. 어? 좌편 우주의 불쌍한 겁니다. 글리 끌려가는 날이면. 그 우리가 온전한 구원을 이루어서 온전히 하나님이 운행하는 세계로다가 만약에 도달되고 그 세계 아버지와 함께 산다는 것은 영광 중에 영광입니다. 빛 가운데 있으니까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빛과 어둠을 나누사 이렇게 말씀했는데, 빛과 어둠을 나누는 역사의 시작이 바로 천국과 우주를 창조한 세계의 빛과 어둠을 나누는 세계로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인간이 선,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선악, 선의 세계와 악의 세계가 나누어지는 것입니다. 그게 바로 선의 세계가 낮이라 칭하고 악의 세계가 밤이라 칭하더라. 그러니까 인간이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coughs> 낮과 밤으로 갈려지는 거예요. 그러면서도 선악과를 따먹으니까 <coughs> 바울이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속에서 선악이 싸워갖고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걸 해방받지 못해서 나는 괴로워 죽겠다고 그러는 저를 표현을 했어요. 로마서에. 믿습니까? 그런데 빛은 누구냐 이거예요. 인간은 바울이라도 선악과 싸, 싸워야 돼요. 바울과 같이 그렇게 대한, 대한, 어? 대단한 성이라는 음, 그 글자가 붙어 성 바울. 어? 그런 분이라 할지라도 신앙이 얼마나 좋겠어요. 삼층천에도 가봤다는 분이. 그런데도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라 계속 싸우는 거예요. 이 안에서 그냥. 계속 육체가 영을 지배해갖고서 괴로워 죽겠는 거예요. 그냥 완전 영의 사람만 됐으면 좋겠는데 또 육의 생각이 자꾸만 나고 총각이고 그러니까. 그래 그랬는데 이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렇게 계속 되는데 이걸 해방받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 예수님을 만났다 이거죠. 예수님을 만나니까 완전히 자유함을 얻고 할렐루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다 자유를 주리라. 진정 만나야 돼. 할렐루야. 그냥 형식적이 아니요. 진정 만나면은 역사가 돼요. 할렐루야. 생명의 세계와 죽음의 세계로다가 날로, 나눠지는 게 뭔 줄 알아야 돼요. 생명의 세계는 빛의 세계요. 사망의 세계는, 죽음의 세계는 밤의 세계인 것입니다. 낮과 밤으로 다 갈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낮 안에서 빛의 세계에 말씀의 빛 가운데 있는 날이면 생명의 세계이니까 생명이 팔딱팔딱 뛰니까 그야말로다가 낮에 있으면 환히 보이고 그러니까 기쁜 거요. 근데 밤에 있으면은 등불도 없고 그러면 깜깜해요. 모든 게 깜깜한 거고 헤쳐나가야지 돼요. 그러니 우리가 어? 낮 가운데서 있는 사람이 됐다는 거는 하나님의 씨들이 됐다는 것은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할렐루야. 빛과 어둠을 나누는 진리를 알아야 돼요. 빛과 어둠을 나누는 진리를 모르면은 다 똑같은 진리라고 얘기해요. 그런데 오늘날 인간들이 말이요, 씨를 얘기하지 말라고 그래요. 하나님은 분명히 씨를 말씀하고 있는데 씨를 얘기하지 말냐. 두루뭉실이 같이 얘기를 해야지 뭐냐면은 그냥 괜찮은 사람으로 표현하고, 씨를 밝혀갖고서 종류별로 나누는 날이면은, 잘못하는 날이면은 잘못 말하면은 반사회적인 인물이라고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어요. 근데 하나님의 말씀은 씨를 얘기하는데 그 뜻이 뭐냐? 분명히 동물이나 식물이나 나는 새들이나 이런 저기를 갖다가 하나님은 비유로 말씀했어요. 분명히 인간도 닭 같은 존재들이 있는가 하면은 오리 같은 존재들이 있어요. 그 오리는 물에서 살기를 좋아해요. 닭은 땅에서 살아요. 그런데 그러면서 너는 왜 물, 물로 다 겨들어가느냐 이렇게 판단을 하고, 니들은 왜 물에도 못 놀고서 땅에서만 겨들어다니냐 이렇게 하고 서로 어? 쫓고 싸운단 말이요. 어? 새들도 서로 또 판단을 해요. 참새들은 많이 모여갖고서 부엉이를 판단해요. 눈깔만 컸다 뿐이지 네가 밤에만 저기 하지 우리같이 이렇게 단체를 이루어서 살 수 있느냐. 우리는 이렇게 즐겁게 재미있게 지금 전기줄에 앉아갖고서 짝짝거리고 마음대로 먹고 그랬는데 밤에만 눈깔만 크게 떠갖고서 껌벅껌벅하고 그래. 그 부엉이 인간은 말하기를 니들 한번 혼나볼냐? 일대일로다가 덤벼봐 한번. 한 번씩 치는 날이면 다 뒤질 테니까. 이렇게 하면서 그 큰 눈을 갖고 껌뻑껌뻑 하면서 그냥 화를 확 냈다 그냥 그러면서 그랬다 이거예요. 부엉이 인간과 참새들의 인간의 그, 그 나눔이요. 어?
그런데 인간은 어떤 씨를 얘기하지 말고 어떤 씨든지 간에 악이다 선이다 말하지 말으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그 씨가 악하다 선하다가 벌써 하나님이 나누어지는 거예요. 동물, 동물을 뜻해도 예를 들어서 어? 하이에나와 같은 인간들이 있어요. 싸우는 것도 아주 치사하게 싸워. 혼자는 못, 못 덤벼들어요. 벌떡벌떡 뛰는 게. 꼭 뭉쳐다니면서 그렇게 하이에나 때는 막 몇십 명, 이십 명, 삼십 명 막 해갖고서 그냥 몽둥이를 들고서 그냥 한번 해보자 이렇게 이 뭉쳐갖고서 꼭 그 짓을 저기를 해요. 치사하게 뒤나 물고. 그, 그랬는데, 어? 사자들은, 어? 육식동물이라도 몇 마리라도 왕국을 이루어요. 강한, 음, 그 저기 동물을 지배하는 세계죠. 어? 인간을 비유해 갖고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분명히 예정된 사람들이 있고 예정이 안 된 사람들이 있다고 성경은 기록이 돼 있어요. 그래 예정론이라는 게 있어요. 물론 교회는 누구든지 다 올 수 있어요. 그런데 웃기는 거는요, 이게 인간이 모르면은 이게 문제가 일어나요. 하나님의 아들, 딸들로다가 선택을 받고 예정된 사람인데도 불교에 가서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또 불교로 가야 될 사람들이 또 교회 안에 와 앉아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바꿔된 사람들도 있다는 거 없을 것 같습니까? 이게 바로 그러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영적으로 무지한 자들이다 이거죠. 무지한 자들이다. 그래서 절에 가야지 될 사람은 절에 가야 되는데 교회 안에 들어와서 앉아 있으면은 그 마음이 우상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상같이 생각을 하는 거예요. 생각이 신앙이 있어도 하나님을 그냥 무슨 부처 정도 생각을 해요. 그래서 돈이나 주는 하나님으로 생각을 해요. 이러면은 이 사람은 아닌데도 그러면서도 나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는 주님의 딸입니다. 이래요. 근데 하나님이 보실 적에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아니요. 부처의 아들, 딸들이지. 그러면은 뭔지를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뭐냐면은 교회가 어두우면요, 같이 섞어갖고서 잘 몰라요. 분별이 안 돼요. 그러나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이 확 비치면은요, 어두움은 못 견딥니다. 그래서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빠져나가. 말씀에 계속 치네, 나를 치네 그러면서 빠져나간다는 거예요. 에이, 못 견, 이 교회 못 견디겠다고 빠져나가 버려요. 그런데 양들은 어떠냐? 찔리면 회개를 해요. 할렐루야. 알곡은 안으로 안으로 점점 저 들어오면서 점점 울면서 들어와요. 그런데 쭉쟁이는 까불르면은 어떻게 되냐? 밖으로 밖으로 계속 돌다가 나, 나가 떨어져 버려요. 가만히 보면요, 예배 시간에 안 들어오고 바깥에서 도는 자들은 반드시 떨어지더라고요. 꼭 여러분들은 예배 시간에 예배 드릴 때 성전 안에 와서 찬송을 부르고 성전 안에서 기도하시고 성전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기 바랍니다. 괜히 예배 드릴 적에 딴 구실을 만들어 갖고서 바깥에서만 노는 거예요. 교회 안으로 들어오질 않고. 그러다가 인간 생각이 저기를 해갖고서 자기 마음대로 판단해 갖고서 떨어져 버려. 특히 인간을 놓고 빛의 세계와 어둠의 세계로다가 하나님은 나눠 놓으시는 것입니다. 나눠놔요. 그래서 이 지구에도 어? 좌익이다 우익이다, 우파다 좌파다, 뭐 어? 보수다 진보다, 뭐 어? 북방이다 남방이다, 뭐 공산주의다 자본주의다, 뭐 이래가면서 봉건주의다 민주주의다 이러면서 나누, 나누는 거요. 그냥 선악을 나누어 갖고서 싸우지 아니하고서 지구에 그냥 한 생명으로다가 이루어지는 나라는 뭐냐? 그리스도의 나라예요. 할렐루야. 가만히들 보면은 국민들이 똑같이 그냥 이렇게 나눠주, 나눠 먹이기를 원해요. 아주 국가에서 나눠 그냥 다 나눠줘라. 그냥 공짜로 다 해주기를 원해요. 전, 전부 다가. 공짜로 다, 다 먹여 살려달라고 그러는 나라의 이론은 공산주의입니다. 그걸 알아야 돼.
어떻게 똑같을 수가 있어요? 달리기를 하더라도 일 등, 이 등, 삼 등, 사 등 이렇게 다 이렇게 몇 등까지 나오는 것이 인생이고, 어? 일을 해도 많이 일을 한 사람하고 조금 일한 사람하고 차이를 두어서 이게 먹고 사는 것이 원칙이지. 그래 어떻게 그래 현찮게 일을 하고 많이 일한 사람만큼 다 똑같이 해달라고 이렇게 저기 하고 그러고 다 먹여 살리라고 그러는 날이면은, 그러니까 뭐냐면은 어? 그냥 다 도와준다고 그러고 다 뭐든지 다 해준다고 쉽게 모든 것이 해준다고 그러면은 국회의원들도 표를 많이 얻어요. 그러나 어? 그러면은 안 된다고 그랬다는 나라에 저기 아주 빚더미가 아, 예 올라앉아 갖고서 나라 망한다고 이렇게 똑바른 소리 하는 날이면은 그 사람 전혀 안 찍습니다. 쟤 우리한테 이익이 안 되네 하고 안 찍어요. 그게 점점 점점 앞으로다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런 거를 잘 알아야 됩니다. 똑바로 얘기하는 사람은 싫고, 어? 찔러주는 사람은 싫고, 우산 먹기 꽃감이 달다고 편하게 얘기해 주는 사람은 좋고, 그럼 나중에 얼마까지 그래 편하게 해줄 거예요, 그래? 어? 지진이 났는데, 지진이 났는데, 지진 안 난 사람보다 더 잘 해줬어. 복지를 해줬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속으로 다 지진이 나기를 바라야지. 그러면은 어려움, 어려우면 국가에서 더 먹여 살리고 더 좋은 집으로다가 해주는 날이면은 조금만 무슨 일이 있어도 그 복지 받으려고 나 죽는 재수를 하고 가서 탈라고 그럴 거 아니요. 에? 어려운 일 당한 사람은 어쩔 수 없이 잘 사는 사람들 밑에다가 두는 수밖에 없어요. 물 위에가 아니요, 물 아래지. 그리고 깨달아야 돼요. 천국에는 하나님의 천국에는 하나님과 구원받은 자들이 있고, 지옥에는 우상숭배자들과 마귀들이 있고 빛과 어둠을 나누는 비유의 세계를 알아야 됩니다. 낮과 밤은 인간을 비유를 했는데 잘 만들어진 그릇과 삐뚤어진 그릇이 뭔 줄 알고 도둑놈, 사기꾼, 노름꾼을 따라가면은 세균이 우글거리는 곳에 가면은 세균을 걸리게끔 되고, 그래 거룩한 사람들이 있는 곳에 가면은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그게 나눔이요. 빛과 어둠의 나눔이다 이거예요. 그런데 빛과 어둠을 나누지 말아라. 그냥 똑같이 해라. 이게 뭐요? 그냥 혼돈과 공허, 흑암이 그게 그 좋다는 얘기요. 뭐요? 하나님 말씀에는 어? 밤이라 칭하고 낮이라 칭하니라 그러면서 첫째 날을 말씀했는데. 할렐루야!